저의 도자기는 저랑 같이 평행선을 같이 가는 동반자 같습니다. 이 평행선이 헤어지지는 않겠지만 그렇다고 딱 붙어서 가는 것도 아니고 잠시 떨어져 있는 사이를 같이 가고 있다. 전 도자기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역사의 흐름과 함께 흙을 만지고 도자기라는 작품 속에서 깊은 내면을 탐구하는 그의 이야기. 내가 빚은 대로 생겨난다는 도예가 정갑용을 문화요에서 만나봅니다. 청도의 한적한 마을 속에 위치한 이곳. 이곳에서 전통의 형식과 현대의 감각이 접목한 정갑용 도예가의 작품을 만날 수 있는데요. 깔끔하고 단아한 그의 도자기는 관객들의 시선을 머물게 하기에 충분합니다.
이번 전시는 도예가 정갑용 작가의 내가 빚은 대로 생겨난다입니다. 작가는 거친 듯 자유로운서도 힘있는 분청과 부드럽고 절제된 선을 보여주는 백자의 두 가지 스타일을 통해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도자기를 선보입니다. 생활 도자기와 작품을 함께 감상하실 수 있고 10년 만에 선보이는 전시인 만큼 정갑용 작가만의 간결하고 단아한 한국적인 정서가 담긴 도자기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는 1970년 서울에서 태어나 20여 년간 청도에서 도예 작업을 했습니다. 현재는 경주에서 작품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그의 주된 작업은 분청사기와 백자입니다. 다른 도자기와 비슷해 보이지만 어딘가 다른 그의 작품을 함께 알아볼까요?
도자기는 도구도 있지만 손끝에서 바로 물성을 만들어요. 그리고 성형을 해서 어떠한 형태를 만듭니다. 예술로 표현하는 것 중에 손에서 바로 해서 손으로 끝나는 건 아마 도자기가 유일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표현을 하고자 하는 그릇이라든지 오브제, 화병, 항아리들을 여러 흙들을 섞어서 관념 속에 있었던 것, 생각 속에, 경험 속에 있었던 것들을 표현해서 나왔을 때 이거는 도자기의 큰 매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의 분청사기에는 특별한 문양이 있는데요. 바로 문양 도장을 만들어 그릇의 표면에 찍고 흰색의 흙으로 메운 인화무늬 분청사기입니다. 일그러뜨린 모양의 도자기에 문양을 새겨 넣어 정갑용 도예가만의 색깔을 나타내는 거죠.
제가 인화문을 좋아하는데 분청의 인화문의 점이라든지 라인, 이거 저는 메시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의 관념과 경험 속에서 나오는 예술적인 생각으로 표현을 하는 거잖아요. 이 표현을 누군가 제3자에게 보여주고 대중에게 보여주는 게 SNS 역할을 한다. 그래서 저는 지금 여기 이제 있는 분청사기가 지금 인화문이라든지 요런 거, 요 작품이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도자기를 만들거나 도자기에 바르는 유약에는 철이 들어가는데요. 이 철을 도자기의 외부에 둥근 모양으로 나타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정갑용 도예가의 시그니처죠.
도자기를 이제 굽다 보면 나도 모르게 우연적인 것들이 나와요. 근데 저는 그 도자기를 하면서 생각을 했어요. 우연성은 현재성이 아니다. 우연을 배제한 나의 생각이 나와야 된다. 그래서 철을 따로 가져와서 제가 표현하고 싶은 철의 느낌을 도자기에 심어야 되겠다, 박아야 되겠다. 흘러내리게 한다든지 어떠한 메시지를 우연에 맡기면 안 된다. 나의 의지와 관념, 아니면 역사 속에서 어떤 것, 지금의 현재성, 이거를 철을 해서 표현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철을 이렇게 받고 흘러내리게 하는 게 이번 전시의 목적입니다. 아마 저기 다른 데 보시면 이제 백자, 여기에 보시면 백자 작품 보면 철이 많이 흐른 게 있거든요. 이 흐른 것들을 내가 조절할 수 있어야 된다. 백자든 분청이든 이거를 메시지 역할을 해야 된다.
간결하지만 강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 그의 도자기. 특별해 보이는 작품이지만 생활 도자기로도 유명한데요. 생활 도자기부터 예술 작품을 아우르는 다양성을 지닌 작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선이 너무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가지고요. 너무 화려하지도 않고 튀지도 않지만 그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느낌이 그대로 살아나요. 특유의 선 느낌이 좀 있어요. 단아한 느낌.
단아하고 깔끔한 도자기의 모습이 깨끗함을 줘서 저까지 마음이 깨끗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어떤 도자기들은 제가 해석하기가 어려워가지고 접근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이번 작품은 일상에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예술이 일상이 되는 느낌? 그래 오늘 너무 훌륭한 작품을 본 것 같아요.